이 시간에는 고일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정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이렇게 다 배웠었죠. 그런데 여기 고등학교에서 또 일 차 방정식도 나와요. 그리고 이 차 방정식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그러면 어, 이렇게 또 나올 때는 그 차이점이 뭔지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방정식 하면 어때요? 방정식은 특정한 x값에만 성립하는 등식이죠. 그에 반해서 항등식은 모든 x값, x의 어떤 수를 넣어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하죠. 그런데 방정식은 특정한 값에만 참이 되는 그러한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일 차 방정식은 우리가 중일 때부터 이렇게 배우, 배웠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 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은 똑같아요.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와가지고 똑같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먼저 일 차 방정식이다 그러면 어때요? 일 차 방정식은 일 차식으로 이루어진 방정식이에요. 그쵸? 일 차 방정식보다 일 차식으로, 일 차식으로 이루어진 방정식이다. 일 차식으로 이루어진 방정식. 일 차식 그러면 어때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죠. 그죠? 어. 에이엑스 플러스 b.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어때요? 에이엑스 이퀄 영 이런 꼴로 되면은 이제 어때요? 방정식 이렇게만 있으면 일 차식이라고 부르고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 이런 꼴이면 어때요? 이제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일 차 방정식이 되려면 a는 영이 아니어야 돼요. 영이 아닐 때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방정식 예를 들면 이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 풀 때는 어떻게 했어요? 이엑스는 상수를 이항하죠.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x는 삼 뭐 이런 식으로 풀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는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안 내겠죠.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이렇게 어 원래 x의 계수가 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계수에가 어 모르는 a 이런 미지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지수가 들어있는 경우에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형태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생각을. 그래서 어, 두 번째 방정식. 여기서는 이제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방정식이라고 하죠. 방정식 에이엑스는 b 이런 걸 어떻게 풀 것인가. 일단 첫 번째는 여기서 a가 영이 아니면요. 요거는 이제 일 차 방정식이 되죠. 그럴 때는 x값이 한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어. 이럴 때는 x는 양변을 a로 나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a분의 b 해가 하나예요. 그런데 a가 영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a가 영이 되면서 어때요? b도 영이 된다. 이렇게 b도 영이 되면 어때요? 그러면 영 곱하기 x는 영이니까 이때는 어때요?
영 곱하기 x에다가 이를 넣어도 영 하고 성립하고 이를 넣어도 성립하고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다 성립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해가 어때요? 모든 수가 되죠. 무수히 많다. 해가 모든 수, 무수히 많다. 해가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걸 부정, 정할 수가 없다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a가 영이면서 b가 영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럼 어때요? 영 곱하기 x인데 여기가 영이 아닌 수, 이렇게 뭐 b 이렇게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영 곱하기 어떤 수를 하면 항상 영인데 어떤 영이 아닌 수가 될 수가 없잖아요. 이건, 이건 불가능하잖아요. 이런 식은. 그렇죠? 그러면 이럴 때는 해가 없다라고 이 x의 계수에 따라서, x의 계수에 따라서 해가 달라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예전에는 불능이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개념으로 문제가 나오죠. 그러면 일차 방정식에 대한 문제를 좀 풀어보면요. 일차 방정식. 음, 일차 방정식에 대한 문제. 그러면 좀 여러분이 어려워할 것 같은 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저기 육, 교재 육십오 쪽에 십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십 번. 십 번을 풀어보면 마이너스 이엑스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x
선생님 안녕하세요. 쌤, 근데 저 분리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곧 있으면?
음, 가봐. 음, 마이너스 x 사 에이 마이너스 일
네. 쌤, 저 지금 방과 때문에
는 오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여기에 그 x가 어때요? 이제 미지수가 되는 거고 여기는 a는 어떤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삼, 사 이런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예, 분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x는 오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그러면 요거는 x에 대해서 몇 차인가 봐요. x에 대해서는 지금 차수가 제일 높아봤자 일 차밖에 없잖아요.
선생님 이거 뭔가
그래서 어, 이런 형태로 어, 이렇게 방정식 이런 형태로 보시는 거예요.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정리를 해보면 x가 있는 것과 없는 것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쌤, 저 세 시 반까지 하고 와야 돼요.
x가, x가 있는 것과 없는 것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근데 어, 이것은요, 지금 보니까 요렇게 뭐 전개를 해서 해도 되겠지만 전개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서 다 x로 이제 묶어줘야 돼. 이게 몇 x가 되는가? 몇 x에 묶어줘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나왔죠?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쪽은 오 에이 플러스 일이고. 그럼 여기 계산하면 어때요? 음, 여기 a는 마이너스 에이죠? 숫자 계산하면 그렇죠? 마이너스 a 상수 마이너스 일 x는 오 에이 플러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몇 x 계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영이 아니면 해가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뭔 말이냐면 일 번 첫 번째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니면, 영이 아니라는 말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거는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면, 왜냐하면 이건 영으로 하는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아니면 양변을 이걸로 나눌 수 있어요. 양변을 이걸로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로 나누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나눠요. 그럼 약분하고 x는 뭐가 돼요? 음, 이렇게 써줘도 돼요. 마이너스 중간에 빼도 되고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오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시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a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영이 되죠. 그러니까 영 x는 하고 여기는 영이 안 돼요. 이쪽은 영이 안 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걸 만족하는 x값은 없죠. 그러니까 이때는 해가 없다 이렇게 해야 돼요. 답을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써줘야 돼요. 이렇게 미지수 a가 있을 때는 답을 이렇게 두 가지로 써줘야 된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닐 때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분의 오에이 플러스 이렇게 쓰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해가 없다. 답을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이런 일차 방정식을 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미지수를 넣어서 생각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런 거를 보는 거죠. 일차 방정식.
선생님, 저 세 시 들어가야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세 시 삼십 분에 들어가야 해요.
어, 이렇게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차 방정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쌤, 저 세 시 삼십 분.